안녕하세요, 코인도령입니다. 스테픈코인 보도록 할게요. 자, 스테픈코인 물려 계신 분들이 많은 코인인데 지금 다시 바닥으로 지하로 내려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시 한번 상승세를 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보유하신 분들은 흔들리지 마시고 자, 홀딩 하셔야 된다는 거. 지금 신규 진입하시려는 분들도 좋은 자리 계속 열어주고 있어요. 그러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어디서 매수해야 할지 관점 잘 세우셔서 큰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이 스테픈코인이 어떤 코인이냐. SocialFi와 이 GameFi 이 두 가지 특징을 가진 웹3 라이프스타일 앱이고요. 운동과 다양한 야외 활동을 통해서 토큰을 획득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 이 걷기만 해도 이 돈, 뭐 포인트를 준다거나 운동 관련된 이벤트를 참여하면 포인트를 주는 행사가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 저런 포인트 리워드 대신에 이 스테픈 코인으로 리워드를 줘서 운동 관련 제품들이나 뭐 체육관, 헬스장 이런 곳에 사용할 수 있도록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런 라이프스타일 관련 코인으로 유일무이한 코인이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의 방향에 따라서 어떤 상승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 자, 왜 그러냐? 최근에 이 나이키 러닝과 업무 협약을 맺었어요. 아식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하기도 했고 우리나라의 네이버, 라인과 MOU를 맺기도 했어요. 건강, 스포츠 관련 선두주자 코인으로 가능성이 무제한으로 열려있는, 지금 각종 운동을 하면 보상을 주는 그런 리워드 관련 앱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우리나라에서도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 튼튼머니라고, 자, 스포츠 활동을 하면 스포츠 용품, 시설, 약국 등에 사용한 그런 리워드를 주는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어요. 자, 앞으로 이러한 프로젝트들이 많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기 때문에 스테픈 코인의 성장 가능성이 무한대로 열려있다는 것이고, 그런데 지금 왜 이렇게 흘러가나? 최근 딱히 큰 호재라든지 좋은 소식이 있진 않아요. 하지만 지금 NFT 관련 이벤트나 airdrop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을 보아서 추후에 큰 상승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싶은데, 자, 중요한 건 이 스테픈 코인 자체가 시장의 변동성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현재 이 코인 시황이 좋지 않은 상황이라 영향을 지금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지만, 그래도 많이 답답하죠. 최근 며칠간 이 큰 조정의 이유가 오늘 저녁에 9시 반에 미국에서 CPI 지수 발표가 있죠. 그리고 새벽에 FOMC 발표도 있어요. 우리 소통방에서 향후 방향성에 대해서 자료 보내드렸었는데 여기서 다 얘기하면 양이 너무 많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런 거 다 중요치가 않다. 자, FOMC가 중요한 건 이 금리에 대한 방향성인데 이번이 아니더라도 이 미국은 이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다. 미국에서 11월 5일에 미국 대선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금리에 대한 리스크를 바이든이 계속 떠안고 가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운 상황이라 추후에 다시 금리를 인상시키더라도 대선 선거 운동 전에 이 금리를 인하를 할 거예요. 그래서 무슨 CPI 지수가 빨리 떨어져야 금리를 인하한다 뭐 이런 얘기들 하는데 이거 다 필요 없다. 지금 CPI 지수가 아무리 내려봐야 금리를 인하할 정도로 내려가는 것도 아닐 뿐더러, 자, 금리 인하는 지금 정치공학에서 봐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장 우리가 오른다 내린다 이런 걸로 일일일비할 필요가 없고, 지금 이러한 눌림 자체가 이러한 이유들로 세력들이 억지로 누르고 있는 거다. 자, 공포감. 이제는 이 FOMC 금리 공포 안 느낄 때도 됐잖아요. 지난 FOMC 때는 어땠어요? 똑같아요. 일부러 이러한 재료들로 개미털기 하려고 억지로 누르고 있는 상황이다.
이제 차트 보시면은 볼벤 하단도 이탈했고 여기에 데드 크로스도 있었고 지금은 0.786 구간 이 부분에 걸쳐가 있는데, 이런 이탈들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먼저 이 하방 이탈, 이건 시장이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으면서 이탈이 나온 거라 추세 자체가 완전히 죽었다라고 보긴 어렵다. 자, 주식시장과는 다르게 이 코인 시장은 특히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민감하고 주식은 좀 개별로 움직이지만 코인 시장은 좀 전체적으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코인은 이런 하방 이탈이 무슨 이유인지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 말씀드린 대로 전체적인 시장 조정 때문에 일어난 이탈이고 조정 이후에는 다시 회복을 시작할 거예요. 먼저 0.618 되돌림 구간, 이 구간에서 지지를 세워주려고 엄청 노력한 흔적이 보여요. 자, 코인 시장 조정 하락이 나오고 있는 와중에 버텨주다가 심하게 맞으면서 결국 무너진 모습. 그래도 0.786 되돌림 걸쳐주면서 더 이상 하방으로는 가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확인 중이고, 오늘 지수 발표 이후에 다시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다시 상승을 시작을 하면 단기적으로 0.5 되돌림 이 구간까지 회복할지 잘 확인을 해야 되는데 0.618 구간은 쉽게 돌파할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 첫 번째로 이런 그림, 만약에 0.618 구간 확실히 받치고 가겠다 하면 이런 그림도 예상을 좀 해볼 수가 있겠죠. 저는 아마 이거 단기적인 급등을 보기는 어려울 수가 있다. 단기 급등이 나오려면 이 비트코인이 큰 상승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런 그림이 쉽게 나올지 않을 것 같고요. 혹시 모르긴 해요. 새벽에 갑자기 이 금리 인하한다고 하면 그냥 폭발하는 거예요. 아무튼 이 시황이 굉장히 많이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자꾸 이 시황이 문제인데, 그래서 우리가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 자, 우상향 할 것 같다고 한 방에 여기서 들어가시면 안 돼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이런 시황에는 가늘고 길게 가셔야 된다. 저도 이 매매를 하는 입장으로서 이전 불장 때나 지금이나 고생하시는 분들 많이 봤어요. 그래서 하나둘 모이다 보니까 우리 소통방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요. 한 방은 없어요. 한 방 노리셨다가 골로 가시는 분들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제 정보들 받아가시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받아가시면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세력이 물량을 매집한 거에 비해서 매수세에 비해선 상승이 크게 잡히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도 겨우 이거 먹고 끝낼 코인이 아니다. 다시 위로 올릴 거다 말씀드릴게요. 앞으로 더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인 만큼 이 진흙 구간 많이 열어졌다는 거, 이 기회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방금 보여드린 대로 소통방에서 내용들 자료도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거고, 여기 이 번호 010-3971-9876으로 7번 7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 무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의 상황을 문자로 보내주셔도 되고, 차트 분석이 필요하면 말씀하시고 요청을 하셔야 제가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보면서 대응을 하셔야지, 그냥 막 하셨다가는 세력들한테 이 시드 다 털린다. 이런 것들 때문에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선에서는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지금 이거 좀 물려있는데 이거 손절해야 되냐, 내가 이 자리에서 들어가고 싶은데 이거 신규 진입해도 되냐, 이렇게 컨펌 받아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서 이번 다시 돌아올 불장에 큰 수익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영상 찍으면서 답답한 점들이 좀 있어요. 여러분들 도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각 관점들 준비를 해놨는데 이미 한참 오르고 나서 연락을 주신다는 거예요. 자, 고민하다가 오르는 거 보고 연락드렸습니다. 이미 많이 올랐는데 들어가도 되는지 물어보시고, 제가 폴리메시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 자, 추가 영상 제작하면서 이렇게 아직 상승 여력 남아있다 말씀드리면서 귀신같이 상승하는 그림이 나왔어요. 자, 이 폴리메시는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지난 영상에서 이 0.5 되돌림 구간 여기서 저항 받을 거다, 저항 받으면서 여기서 다시 돌파할지 하락할지 방향이 나오는데, 그래서 이 구간에서 첫 번째로 분할 매도 하면서 수익 먼저 챙겨 나가시고, 자, 돌파 나올 경우에는 제가 다시 말씀드리는 구간에서 추격 매수 하셔서 이 수익을 극대화하고 하락할 경우에는 우리가 수익 본 만큼 손절 타이밍 그러면 더 쉬워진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일단 상승할 경우에 저항 후 상승 이 두 가지 패턴 보인다 말씀드렸죠. 저항이 두 개 보이고 0.5 되돌림 저항이 클 것 같다고 말씀드렸어요. 정확하게 0.5 되돌림 걸치면서 저항받고 돌파, 그리고 0.382 걸치고 있어요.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맞는지 지켜보시다가 이럴 때 이미 오른 거 확인하고 연락을 주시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미리 저점에 들어간 거 아니면 저는 상승력에 절대로 추격 매수 안 해요. 자, 불타기라는 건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이 상승력의 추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 시드 분할해서 매매를 하는 거지, 이미 이렇게 상승력에 올라타는 건 갑작스런 하락에 아무런 대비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절대 하지 말라는 매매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저한테 연락이 오시면 저는 다음 기회에 보시라 말씀드리는 거고, 자, 왜냐하면 지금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시황에서는 가장 필요한 건 적절한 시점에 적절한 대응이 가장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자료들 공유 드릴 때도 실시간 대응하셔야 되는 종목이면 추가로 말씀드리면서 소통방에 집중하셔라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는 거고, 최근에 이 AI 코인들부터 시작해서 자, RW, 그 다음에 밈코인까지 하루에 10% 이상씩 계속 먹고 나왔어요. 제가 그래서 미리미리 집중하시라는 거, 그렇지 못하고 늦게 들어오시거나 하면 오히려 손실 날 수 있으니 그 다음 기회에 하시라는 말씀이에요. 아무튼 이렇게 고점에 물리신 분들, 적절한 시점에 적절한 대응하신 분들은 본전 찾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수익까지 보고 있어요. 결국 핵심은 이 수익 실현이잖아요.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한 또 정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 정보들 받아보시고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요즘 코인 시장 끝났다 이런 얘기가 들리는데 저는 전혀 아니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자, 비트코인 보수적으로 저는 한 1억 5천까지 보고 있고, 다만 alt들 지난 상승장에 비하면 움직이지도 않았어요. 여러분들 이 19년도 이전에 상장된 코인들 아무거나 주봉으로 한번 보세요. 그냥 바닥권이에요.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슈들, 뭐 전쟁, 금리 이런 불안 요소가 아직 있어서 그렇지 이런 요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불확실성의 해소를 봐야 된다. 자, 이런 불확실성은 결국은 해소가 될 거고, 그러면 이 거대한 자금이 다시 어디로 쏠리게 될까요? 바로 이 주식 코인 시장이죠. 그런데 왜 코인이 더 좋냐? 지금 대규모 사모펀드들이 올해부터 더 적극적으로 이 코인 시장에 밀고 들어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블랙록이 밀고 있는 RWA, 그 다음에 미래 절대적인 성장 가능성을 갖고 있는 이 AI, 그리고 지금 최대 호재를 갖고 있는 중국 홍콩 ETF죠. ETF를 통한 중국 자본. 자, 미래 자산은 결국 코인이고 암호화폐 시장으로 이 자금들이 결국 쏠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진행될지 이러한 내용들 소통방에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하락이 코인 시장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 아니라 현재 이 다양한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세계 자금의 좀 유동이 좀 안 좋을 뿐이니까, 그게 코인 시장에 안 좋을 뿐이니까 결국 이건 다 해소가 돼요. 그리고 이게 해소가 되면 다시 alt들 이게 폭발하는 상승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도 하나 있죠. 이 중국 자본은 움직이지도 않았어요. 홍콩 ETF가 승인이 되면서 그 기대감으로 잠깐 중국 코인들이 네오, 온톨로지 등 잠시 상승을 한 거지 이 중국 자본이 아직 들어온 게 아니에요. 야, 그러면 중국 자본 유입 안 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그럼 이거 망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절대 아니에요. 이 중국 자본은 유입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다른 것도 아니고 중국이다. 자, 중국의 목표가 뭐예요? 중국의 목표가 뭐예요? 중화사상.
중국이 세계의 중심이 되는 거. 그러면 이 미국을 넘어서야 되는데 미국이 코인 시장을 미래 자산을 다 손에 넣고 있는 걸 중국이 가만히 앉아서 보고 있을 수는 없다. 그래서 홍콩 ETF 자체도 승인이 안 될 것처럼 보였는데 이 중국의 입김으로 한 번에 승인이 되었고 이제 중국 본토에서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할 거다. 이 중국의 자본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더 큰 상승이 시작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모든 투자에 가장 중요한 건 이러한 정보들이죠. 그리고 그런 정보를 보는 자료가 무엇인지, 이런 자료를 토대로 어떤 관점을 보는지, 자, 매수 관점인지 매도 관점인지 여러분 스스로도 공부를 하셔야 된다. 그러니 제 관점도 받아보시고 이 자료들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되고요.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기 보이는 번호로 7번 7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지금 비트코인이 많은 회복을 했는데 alt들이 생각보다 더 못 가고 있어요. 자, 이거 왜 못 가냐? 이거는 저는 개미들, 개인들이 똑똑해졌기 때문이에요. 우리 소통방에서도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 이 작년까지만 해도 이 코인에 대해서 잘 모르시던 분들이 이제는 저도 참고할 만한 이 분석을 보여주고 계세요. 아무튼 이 개인들이, 개미들이 똑똑해져서 잘 안 털려요. 자, 개미들이 세력들 따라서 저점에 들어가서 계속 수익을 보고 있으니 세력이 당연히 기분이 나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즘 세력들이 이전과 다른 패턴으로 움직이는 게 많이 보이고 있어요. 개인들은 이 비트코인보다는 이 alt들을 많이 사죠. 그래서 미리 저점들 상승장에 탑승을 해서 오르길 기다리고 있는데 세력들도 여기서 탑승하고 있는 걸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자기네들이 더 큰 수익을 보려면 이 물량들, 개미들이 갖고 있는 물량들 다 뺏어와야 되는데 개미들이 놓고 안 털리니까 세력들이 당연히 올릴 수가 없는 장인 거죠. 그러면 이거 다 털릴 때까지 안 올릴 거냐? 그래도 올리긴 할 거예요. 그때는 매집된 물량들이 부족하면 더 큰 상승으로 수익을 보고 나갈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음 상승장 제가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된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세력들이 막 흔드는 이런 상황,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이 시드는 다 넣는 게 아니라 소액으로 담아보시라. 분산으로 투자하는 걸 제가 추천드리고요. 자, 시황이 좀 조정을 받고 있어서 이게 맞는지 의심이 들면서도 시장이 좀 흔들리는 것 같아도 불확실성이라는 것만 해소가 되면 아무 문제 없다. 자, lockup 해제되면 어떡하지? 금리 오르면 어떡하지? 자, 이더리움 거래 ETF 시작 안 하면 어떡하지? 자, 걱정하지 마시라. 자, 이더리움 ETF도 제가 승인될 거라고 입 아프게 말했었고, 자, 승인 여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재료가 가져오는 이 불확실성이다. 자, 불확실성 관련해서는 제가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놓고 있어요. 지난 몇 년간 어떤 재료가 어떻게 영향을 미쳤나, 기대감이었던 거, 공포감이었던 거, 호재였던 거, 악재였던 거, 이런 영향력들이 어떻게 상승을 했는지 하락을 했는지, 그래서 이런 기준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게 급등코인, 히든코인들 알려드리는 거고, 자, 이 자료 자체는 제가 좀 공개하기는 어려워요. 다만 좀 지난 예전 자료로 어떤 기준을 세우고 있나 이런 거 한번 교육 정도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것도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이런 것도 다 무료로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급등, 히든 종목들 알고 싶다거나 스스로 시장을 읽는 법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는 010-3971-9876으로 7번 7이라고 보내주시면 우리 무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테니까요. 들어오셔서 궁금하신 것들 물어보시면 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자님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지금 당장 이 수익이 급하시거나 손실 중인 종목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도 정말 다 괜찮아요. 자, 편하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보시고 이번 상승장 정말 큰 수익 저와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영상 마칠 시간인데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시고 언제나 안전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